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몇 번째죠?
저희가 오늘 사실 마지막 촬영인데요. 이모부님하고 같이 촬영하는 거는 사실 오늘이 처음입니다. 처음 만났는데 예, 각자 찍고 오늘 마지막 촬영에 만나게 됐습니다.
<laughs> 서로 우리 각자 찍었구나. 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첫 방송에서 안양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오늘 또 안양이에요. 마지막 방송인데 안양, 안양이에요. 오늘은 요즘 핫하다라고 하는 레이저 피부 미용 시술
맞습니다. 예, 기대가 큽니다. 이번 필수 의료 패키지에서 저희가 또 새롭게 열린 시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 한의학 입문티비에서는 피부 미용 레이저를 잘 활용하고 계시는 동편부부 한의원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볼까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문호빈입니다.
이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진 않았어요. 저는 일반 동네 한의원, 어느 한의원이나 대부분 이제 요새 부분 특화를 많이 하고 있는, 사실 그 제 외모로 <laughs> 미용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거는 이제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기도 해요.
네네.
근데 이제 예, 이건 셀프로 이제 바리깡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머, 머리는 미용 쪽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삼백만 원 이내로 다 마무리를 다 했죠.
그렇게 큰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진 않았다라는 게 말씀이시네요.
그죠? 가장 중요한 건 용기죠. 일단 시작해보자.
아, 용기, 용기, 예.
일단 조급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피부라는 게 어쨌든 간에 정상적으로 재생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든가 이런 게 당연히 정해져 있잖아요.
시간.
근데 그거 갖다가 좀 차분하게 환자들한테도 병기에 대해서 과정에 대해 천천히 설명해 주면서 잘 끌고 갈 수 있게끔 그렇게 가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게 색소 부분 침착이라든가 이런 점 같은 거 이런 거 제거하는 데 쓰는 이제 씨오투 레이저 일단 기본적으로 있고요.
레이저.
그 다음에 뭐 이제 엠티에스라든가 이런 부분들 검사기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이천만 원 안 됩니다.
원장님, 제 얼굴 한번 봐주십시오. 오늘 제가 피부 미용 시술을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뭐 시술이야 얼마든지 접수부터 하시고요.
예.
첫 번째 화면은 일반 카메라로 찍은 촬영이고요. 두 번째 보시면 미세한 주름을 보기 위해서 이제 광채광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세 번째는 붉은기나 아니면 브라운 색소, 형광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자외선광으로 찍은 건데요. 모공이나 깊숙이 있는 멜라닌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 누군가요?
<laughs> 이호님이십니다.
저, 저.
피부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화면에서 볼 수 있고요.
네.
주의해서 보여야 될 것은 이제 피부 문제점 나타내는 이 그래프 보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바깥쪽 원으로 갈수록 피부에 문제점이 심한 거고요. 안쪽으로 갈수록 좋은 겁니다. 특히 주름이나 피부톤 중에서도 붉은기, 브라운 색소 두 가지가 좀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만 사십 세거든요. 제 피부 나이가 몇 살로 나왔는지 압니까? 만 삼십구 세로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실질적으로 이런 진단기가 수치를 보여주는 게 저랑 이렇게 상담하시고 진단하고 서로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잡티가 크기가 크다기보다는 군데군데 좀 빼내야 될 부분이 있으세요.
네.
이런 부분들 씨오투 레이저로 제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뭐 타는 냄새가 나요.
지금 한층 벗겨지셨, 벗겨졌어요.
예.
테두리 한 번만 더 할게요.
제가 오늘 피부 미용 시술을 받고 보니까요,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 환자들을 한의원에 미용으로 찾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필요할까요?
원장님들을 믿고 오는 환자분들한테 이런저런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직원이라든가 본인이 시술을 받아보고 그게 좋다라는 거를 설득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뭔가 양방처럼 뭔가 막 거대한 광고 자본을 사용하고 이러지 않아도 어, 환자 유치에도 상당히 좋고, 사실 그렇잖아요. 한약도 우리 가족도 먹는데 어, 나도 마, 나도 침을 맞는데 너무 좋더라.
피부 미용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레이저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고 또 다른 미용기기에 대한 지식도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지식의 습득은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기기별 특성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기기별 특성에 있어가지고는 각종 이제 뭐 레이저 학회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강의 같은 걸 통해 가지고도 뭐 학회 차원에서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러이러한 기기가 있고 이러이러한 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고 이런 거에 대한 걸 충분히 임팩트 있게 잘 교육받고 있습니다.
미용 시술 한의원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으신가요?
아, 아무래도 통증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before and after 확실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미용 같은 경우는 피부 재생 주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기다려야 되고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 관리에 있어가지고 티칭이라든가 이런 걸 충분히 했는데도 따라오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컴플레인 한다든가, 또 하나가 이제 가장 큰 게 뭐냐면 꼭 필수인 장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장비들조차도 살려고 연락을 하면 한의사한테 안 팝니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예전에 초음파 그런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지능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지금
그런 게 있었죠. 뭐 어떤 의료기, 미용기기 박람회 거기에 한의사 출입금지라고 쓰여 있는, 예, 그런 부분들.
예,
그건 사실 대놓고 그렇게 할 정도면 그거는 어마무시한 그거는. <laughs> 그런데다가 이거를 갖다 이렇게 했을 때 외부로 또 광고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것도 모르고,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협회에서 뭔가 어떤 법적인 보호라든가 레이저 시술할 수 있는데 왜 그래? 이러면서 보건소에 민원이 들어오면 협회 차원에서 거기를 이런 표현을 거치면 소연을 고 하죠. 막 열심히 좀 이렇게 어필을 해줘야 되는데 대부분이 개개인이 그냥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사실상 협회가 좀 많이 나서줘야 되지 않는 게 아닌가.
도와줘야 되는, 예. 지금 이제 피부 미용 시술 또는 클리닉을 준비하고 계신 원장님들한테 좀 조언이라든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겁내지 일단 말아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특히나 그 대상이 한의사라고 한다면, 의료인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인 교육을 받았고 어, 한의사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시술들을 최대한으로.
네, 오늘은 레이저를 사용해서 피부 미용 시술을 위주로 하는 한의원에 와봤잖아요. 그래서 또 많은 걸 또 배워가는데, 오늘 방문하고 나니까 요번에 필수 의료 패키지 정책에 우리 한의사한테 피부 미용을 할 수 있는 장이 좀 열려, 열렸다라고 좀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정책적으로 중앙에서 뭔가를 도와줄 수 있는 게 분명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첫 번째가 그 전문의약품 사용이라고 하는 어떤 슬로건이 있었잖아요.
네.
그 사용이 먼저다라는 어떤 그런 슬로건이었는데, 이 피부 미용을 하는 걸 와서 보니까 꼭 필요한 뭐 리도카인이나 아니면 항생제나 아니면 덱사 뭐 이런 것들도 꼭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이거를 중앙에서는 도와줘야 되겠다, 정책적으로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그 집행부를 꾸리게 되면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대안을 좀 만들어서 정책으로 좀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책적으로, 예. 맞습니다. 예, 둘째, 제가 피부 미용 시술을 받으면서 원장님에게 직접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런 의료기기들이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 했더니 역시 한방 의료기관에 이런 피부 미용 관련 의료기기가 공급에 많은 제한과 제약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을 시정하기 위해서 협회 차원에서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요. 저희가 초음파 때 했던 것처럼 공정거래위원회에 적극적으로 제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현재 서울지부에서 피부 미용 관련해서 많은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중앙회 차원에서 전국 단위로 확대를 할 필요가 있고요. 동편부부 한의원에서는 부원장님이 네 분이 계십니다. 저희가 피부 미용 시장을 넓혀 나가는 것은 결국 젊은 한의사분들의 일자리 창출과도 직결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드시 중앙회가 이런 피부 미용 관련해서 교육을 전국 단위로 적극적으로 넓혀야겠습니다.
이번에까지 저희 한의학 입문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선거날이죠. 기호 사 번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당선이 되면 새로운 에피소드로 한의학 입문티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